레오랑 까불까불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바닷가에 왔어요. 그래서 여기 조개들을 한번 잡아볼 거예요. 먹는 조개 말고요. 시작해볼까요? 진짜 많아. 와, 여러분, 조개를 진짜 잡기 힘들어요. 바다가 이거 서해예요, 서해. 아, 어? 이거 뭐지? 아, 생각보다 잡기 진짜 어려워요. 지금 이렇게 막 파도가 불어가지고 한번 씻으면서 이렇게 해줘야 돼요. 지금 물이 빠지고 있어요. 원래는 들어올 시간인데 다 빠지더라고요. 아, 물이 너무 무거워요. 이렇게 건져준 다음에 바로 건져야 안 건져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이제 빠지지는 않아요. 다음번에 한번 기회가 되면은 또 해볼게요. 여기가 지금 이렇게 깨끗한 물이에요. 짠, 조개예요. 엄청나죠? 그러면은 이번에는 다른 조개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직 이게 먹을 수 있는 그 조개가 아니에요. 원래 먹을 수 있는 조개라면 잡기가 어려운데,
조개 껍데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조개 껍데기인데 이게 물살이 강해요. 근데 이거 엄청 깨끗한 물이에요. 이렇게 가끔씩 누가 말할 때가 있는데, 네, 한번 도미는 한번 다음에 한 낚시할 때가 있고요. 한번 자, 마지막, 한번 마지막 조개니까 이게 마지막 조개라고 할 수 있나?
게 있다, 게.
이렇게 생각했는데 게? 여기에 게도 있더라고요. 꽃게? 이렇게 꽃게를 잡을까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번 물에다가 씻어볼게요.
바로 물살로 건너갑니다. 꽃게는 어디로 갔을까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자, 그리고 조금만 더 해볼게요. 그리고 11월 2일에 레오랑 까불까불 시즌 2가 돌아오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